예, 안녕하세요. 그 기업 IT 프레이워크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했었고요. 오늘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정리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그 프로그램 언어에서 다룰 수 있는 데이터형은요, 기본 자료형. 기본 자료형은 뭐냐면 이진수를 갖다가 인식하는 방법 세 가지죠. 그리고 그 사용자 정의 자료형은 이거를 묶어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름, 주소, 생년월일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게 쭉 있으면 이것들을 이렇게 한 번에 묶는 거죠. 묶어서 이걸 하나의 자료형으로 선언하는 거를 사용자가 정의한 자료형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묶는 방법이 구조체가 있는 거고 클래스가 있는 거죠. 그 구조체가 먼저 나온 거고요. 클래스는 그 다음에 나온 거죠. 클래스는 이제 이거 말고도 함수도 묶을 수 있다. 그래서 구조체를 포함하는 더 큰 개념이 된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요. 이름, 주소, 생년월일, 전화번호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거를 묶는 게 클래스. 클래스 갖다가 여러 개, 동일한 자료를 여러 개 하는 걸 배열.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 언어는요, 데이터를 갖다가 우리로 말하면 표 형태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언어예요. 그래서 시- 여러분이 기존에 알디비엠에스 같은 거 보면 객체지향, 아니, 그 관계 디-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가 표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알디비엠에스가 인기가 있죠. 어쨌든 그런 개념이고요. 그래서 어제 설명드린 클래스가요, 사용자 정의 자료이 하나고, 그 요렇게 돼 있다는 걸 내가 정리를 해드리, 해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그 되게 중요한 것들을, 중요하면서 간단하지만 중요한 걸 설명드릴게요. 프로그래밍 기술은 어떻게 발전하는지 간단히 보면요. 그러니까 지금 순차적으로 처리했죠. 그러다가 함수를 도입해서 확장한 순차적 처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길어지면 파악하기 힘드니까 그걸 함수로 표현해 버리면 읽기 쉽잖아요. 짧아져서. 그리고 거기다가 그래서 보- 그러다가 사용자 정의 자료를 도입해서 구조체 및 배열을 도입해서 그 확장 데이터 처리로 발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제 앞에서 말한 함수와 사용자 정의 자료를 묶어가지고 같이 처리하는 식으로 프로그램 발- 기술이 발전했죠. 자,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처음에 순차적 처리해서 그다음에 함수를 사용하는 쪽으로 발전했죠. 이거 갖다 우리가 구조적 프로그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함수 말고 데이터를 사용자 정의 자료를 도입해서 데이터를 정의해서 그 처리하는 식으로 프로그램 발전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디비엠에스라는 게 도입됐으니까 확장 데이터 처리라고 하죠. 요거는 이제 정보공학 프로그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온 건 뭐냐면 순서대로 함수와 사용자 자료를 정, 사용자 정의 자료를 한 번에 묶어서 클래스 정의해서 프로그램을 짜는 거. 그걸 갖다가 객체지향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래서 프로그래밍 기법은 이렇게 발전해 온 거예요.
그래서 결국 보면요. 프로그램 언어의 다섯 가지 요소가, 아니, 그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요소인데요. 프로그램 요소가 발전하면서 처음에는 뭐 함수를, 맞죠? 함수를 도입했죠. 함수를 도입해서 발전했죠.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자료를 도입해서 발전했죠. 그죠? 그 다음에 함수하고 사용자 정의 자료를 묶어가지고 발전했죠. 그러니까 프로그램 언어가 다룰 수 있는 게 요거 다섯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 기술의 발전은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 프로그램 언어 발전의 마지막 단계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것 같아요. 그쵸? 더 다룰 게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재사용하는 거 쪽에 대한 걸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걸 갖다가요. 요건 여러분이 좀 아시겠지만 요거 정확하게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요거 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걸 알아야 나중에 여러분이 프레임, 프레임워크를 만들 때 쓸 수 있습니다. 요걸 샘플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구구단을 맨날 여러분이 하시는 거죠. 구구단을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짜겠죠. 이렇게 짜는. 이게 우리로 말하는 순서대로 짜는 거죠. 그럼 만약에 구구, 구구단을 갖다가 천당 백 가지 출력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걸 쫙 백 가지, 만까지 하면 어떻게 되죠? 쫙. 그죠? 이렇게 짜는 게 처음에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렇게 짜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일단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칠 단을 천까지 찍고 팔 단을 만까지 찍고 막 그, 그렇게 그런 거였으면 이걸 칠 단을 천까지 찍는지 팔 단을 만까지 찍는지를 어떻게 할 수 있죠? 다 읽어봐야 되잖아요. 너무 불편합니다. 그래서 요게 순차적 처리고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개선해보자고 이제 사람들이 나온, 이제 머리를 쓴 게 뭐냐면요. 이렇게 짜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반복, 반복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는 거죠. 이거 여러분이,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거 칠 단을 찍는 거죠. 그죠? 이렇게 찍는 거죠. 요거는 뭐죠? 우리로 말하면 여기서, 요거는 뭐냐면 반복하는 거죠. 반복. 여기서 프로그램 원에서 보면 반복, 분기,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반복을 해서 이렇게 하면은 프로그램 읽기가 영 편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이해, 일단 이해했죠? 그래서 이게 이제 프로그램 원래 순서, 순차적으로 쭉 처리하다가 너무 힘드니까 그거 갖다가 이제 반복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결한 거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아, 꼭 칠 단만 찍을, 찍, 찍을 방법이 있나요? 뭐, 뭐, 팔 단도 찍고 구 단 찍고 찍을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변수를 선언하죠.
변수를 선언해가지고 이렇게 찍죠. 그럼 요거 뭐죠? 반복도 이용한 거지만 뭐도 이용하죠? 변수도 선언한 거죠. 반복과 분기 반복과 변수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짠 거죠. 보이시죠? 프로그램 짠 게 발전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짠 거예요. 보세요. 영 편하잖아요. 그러다가 요거, 요거는 칠 단밖에 못 찍잖아요. 요거 갖다가 저 변수를 갖다가 주면 변수만 바꾸면 요건 딴, 딴 걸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변수하고 반복. 여기서 보이시죠? 변수, 그 다음에 분기 반복. 이거 같은 같이 묶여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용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거예요. 발전시킨 거죠. 이해가 되셨죠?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짰어요. 근데 이거 갖다가 이제 이러는 거죠. M단을 N까지 찍는 거를 갖다가 뭐 일반화 시키는 거죠. 일반적으로 막 쓸 수 있도록, 누구나 쓸 수 있도록 한번 일반화 시켜보자. 그죠? 요거는 칠 단만 찍을 수 있지만 칠 단을 몇 가지, 그러니까 칠 단을 백 가지 출력하도록 뭐 이런 식으로 일반화 시키는 거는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는 필요성이 당연히 발생하겠지. 그럼 어떻게 하죠? 자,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죠. 몇 단을 어디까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되는 거죠. 어디까지 찍어라? 몇 단을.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돼요? 이건, 이건 어떻게 돼요? 이제 구구단을 출력하는 아주 일반적인 형태가 됐죠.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함수. 그래서 지금 보면 변수, 반복, 변수, 반복을 이용해서 함수를 만든 거죠. 보세요. 변수와 반복 분기를 이용해서 함수를 만들었죠. 그 이 함수는 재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구구단 찍는다는 무조건 요거 갖다 놓으면 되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 기능적인 독립적인 단위라고 그래요. 요게 함수예요. 함수. 그러니까 함수는 잘 보세요. 함수는 한 가지 기능만 하도록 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죠? 구구단 출력하는 한 가지 기능. 자, 여러분이 어, 이제 지금 제 말씀에 이 예제보다는요, 의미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발전, 사람들이 프로그래밍을 발전하면서 프로그램 언어가 요렇게, 요렇게 구성되니까 요걸 갖다가 요렇게 이용해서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그걸 지금 이해시켜 드리는 거예요. 어, 됐어요. 그럼 여기까지 하면 어떻게 되죠? 이제 구구단을 출력하는 거는 이제 무조건 요거만 갖다 놓으면 무조건 다 할 수 있죠. 원하는 거다. 기능 단위. 기능 단위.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사용자마다 예를 들면 나는 삼 단을 백 가지로만 찍고 싶어. 나머지 필요하지 않아. 그리고 그거 갖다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거는 뭐래요? 사용자의 입장을 고려한 기능 단위가 되죠. 자, 보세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사용자 입력을 받아서 입력된 거를 여기다 추가를 하죠. 그래서 요 입력된 삼, 칠 하고 별을 하면 삼 단과 칠 단을 갖다가 적어가지고 여기서 찍어내는 거죠. 이거는 뭐죠? 자, 보세요. 구구단을 찍는 거예요. 찍는 건데 이거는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서 입력된 것에 관해서만 찍어주는 거죠. 이걸 뭐라 하죠? 사용자 관점에서 함수가 일반화된 거라고 하죠. 이거를 우리는 모듈이라고 그래요. 모듈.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설명했지만 구조적 방법론에서요, 프로그램의 처리할 때 식별하는 기본 단위가 모듈 단위로 식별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듈 단위가 식별되고 나면 그 다음에 만드는 게 뭐예요? 이런 함수를 만드는 거예요. 요거, 요 함수는 우리가 앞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요 함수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까지가 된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됐죠? 처음에 처음에 반복과 분기와 반복을 이용했죠. 그 다음에 변수와 분기 반복을 이용했죠. 그래서 함수를 만들고 함수를 갖다가 일반화시켜서 이제 모듈까지 만드는 이런 과정을 지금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요게 우리 프로그램 발전해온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는 어떤 특징이 앞에 거랑 앞에 이런 함수랑 다르게 요거는 기능 단위고요. 요거는 뭐예요? 사용자 요청에 맞춰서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 요청에 맞춰서 어떤 특정한 기능을 수행하는 걸 우리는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모듈. 모듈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디자인하는 거를 구조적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다 됐어요. 어, 그럼, 어, 그럼 이제 함수를 우리가 지금, 지금 함수를 이용하고 모듈을 이용하는 것까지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셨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보는 거예요. 음, 이거는 뭐냐면 잘 보세요. 앞에 있는 모듈이 있죠. 앞에 있는 모듈이 수천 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프로그램이 커져가지고 수천 개가 있어. 그러면 자, 앞에 있는 모듈을 구성하는 게 뭐냐면 뭐 input number라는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multiple table에서 그, 그 구구단 계산 출력하는 것도 있죠. 그럼 보세요. input number가 input number라는 요 모듈이 요 구구단 모듈을 부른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 input number라는 요 모듈과 구구단 출력하는 거는 둘이 서로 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게 수천 개가 있어요. 그러면 프로그램이 커지다 보니까 그러면 그런 때는 프로그램 어떻게 짜일까요? 어떻게 짜야 되지? 자, input number와 구구단 출력하는 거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하나의 변수처럼 클래스로 이렇게 선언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쓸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요. 자, 보세요. 쓸 때는 프로, 이거 선언해 놓고 나면, 쓸, 프로그램 짤 때는 C multi table을 형태를 가지는 변수 A. 뭐, 뭐. 그 다음에 A에 있는 input number하고 A의 출력. 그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최소한 뭐는 기억 안 해도 되죠? input number와 이게 있다는 걸 알기 위해서 input number 소스를 봐, 읽어가지고, 읽어가지고, 어, 여기 이게 있네. 그러니까 얘는 이거랑 관련이 있네. 그래서 이거들을 그때그때 파악해야 하는 그런 수고는 덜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이, 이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나중에 유지보수 하러 온 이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를 읽어보는 게 너무 힘든 거죠. 이게 수천 개가 되는데 뭐. 이거 안 읽어봐도 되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죠. 아, 이거, 이것만 보면, 어, 이거 봐. 이거 안에 이것들이 관련이 있는가 보네. 음, 이거 쓰면 되잖아요. 구구단 출력할 때. 그죠? 뭐 기능을 하나 추가하고 싶으면, 어, 여기서 그럼 요걸 추가하면 되는 거, 요거만 고치면 되잖아요. 자, 오늘, 오늘 설명하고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프로그램을 막, 그냥 막 짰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짜지 말고 프로그램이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모든 프로그램 언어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변수, 변수형, 분기 반복, 함수, 그걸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떤 언어도 예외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거를 이용해서 원래 순차적으로 쭉 처리했던 거를 어떻게 발전시켜왔냐 이거죠. 그 지금 여러분 보신 것처럼 처음에 분기 반복을 이용했고, 그다음에 변수와 분기 반복을 이용했고, 그다음에 그거하고 묶어서 단위 기능을 만들었고, 함수, 함수가 사용자에, 함수를 사용자에 맞게 돌아갈 수 있도록 확장했죠. 모듈. 근데 모듈을 확장하다 보니까 한 모듈은 여러 개 함수로 구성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 이 여러 개 함수가 서로 연관되어 있다는 거를 일일이 기억해야 되는데 프로그램이 커지다 보니까 몇천 개가 되는데 그걸 일일이 기억하기가 어려운 거야. 그러면 어떻게 프로그램 짜면 좋겠어요? 여기서처럼 요 사용자 입력을 저장하는 리스트 타입, input number, multiple table 요거 세 개에 연락 연관이 있다는 걸 이렇게 묶어가지고 하나의 형으로 선언해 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최소한 이거 세 개가 관련이 있다는 걸 외우지 않아도 됐잖아. 이 세 개가 관련이 있다는 걸 파악하기 위해서 소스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걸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갖다 묶어서 클래스라고 선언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프로그램 발전하면서 보면, 그래서 이 클래스는 우리가 말하는 사용자 정의 자료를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보면 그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그 네 가지 요소를 쫙 보면 이젠 다 쓴 거죠. 변수, 변수 타입, 변수 타입이 지금은 클래스잖아요. 그 다음에 분기 반복, 그죠? 그 다음에 함수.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를 최대한 활용해서 프로그램을 짜도록 기술이 이렇게 발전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느끼셔야 될 건 뭐냐면요. 아, 프로그램 언어란 이렇게 발전한 거구나. 그래서 클래스라는 것은, 클래스라는 것은 앞에서 발전한 함수, 앞에서 말한 데이터들, 그거를 묶어주는 거구나. 이거를 외우시면 안 돼요. 이해해야 돼요. 이해해야 돼요. 이 프로그램을, 이 구구단을 찍는 내가 샘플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잖아요. 이 샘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를 이해해야 여러분이 이 뒤에 나오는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외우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내용들이 무지하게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오늘 내용을 통해서 아, 사용자 정의자료형의 의미와 가치 같은 것들을, 클래스가 사용자 정의자료형이긴 한데 그걸 왜 만들 수밖에 없었느냐 하면 함수가 너무 많고 연관되는 함수를 묶어야 되는 거야. 거기도 또 데이터도, 데이터까지 연관된 게 많아. 그걸 기억하기 어려운 거야. 그래서 묶은 거야. 이거는요, 프로그래밍 기술 발전의 자연스러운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클래스 쓴다라는 게 아니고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해해야 돼요. 오늘 설명 이해, 설명이 잘 이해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말씀드리면 구구단 프로그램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구구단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을 여러분 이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쭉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